음, 샤카투, 샤카투. 에이, 오늘은 좀 잘 주겠지? 야, 내 전에 나한테 일억 연속으로 네 번 줬잖아. 대화? 얘가 아닌가? 얘인가? 아, 라오미한테 하는 거지? 아닌가? 누구지? <laughs> 얘인가? 아니, 뭐야. 누구지? 얘인가? 누, 누, 누구예요? 아, 아니, 웃지 말고 가르쳐줘야지. 쟤인가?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어, 요, 잠깐만요. 엔피씨 위치하기. 아, 얘? 얘인데 왜 안 줌? 니 왜 안 줘? 여러분, 왜 안 줘요, 나? 나 이거 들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빛나는 샤카투의 인장? 레벨? 레벨 십오면 안 돼요? 레벨, 레벨 십오면 안 돼요? 아, 왜 레벨 십오면 안 돼요? 아, 오십육 렙이라고? 어디 적혀있어요? 그런 거 적혀있어요, 이런 게? 적혀있네요. <laughs> 와, 적혀있다. 와, 이게 적혀있네? <laughs> 와, 이게 적혀있네요? 와, 충격적이다, 진짜. 아, 이거 적혀있네? <laughs> 아, 여러분, 나, 나 준비하는 여자라서 미리 이거 캐릭터 이동시켜놨는데, 계산할 때 분명 말해주셨었어요? 얘로 올까? 쿠툼 있는 애로 오는 게 빠르겠지? 모래석실 있는 애. 사막의 길잡이가 아니라 사막의 길치라고요? 아, 세 번이나 말해주셨었어요? 아, 죄송해요. 저, <laughs> 제가 좀 이렇게 글을 좀 놓쳐가지고 그랬나 보다. <clears throat> 다 못 읽어가지고 미안해요. 모래의 새, 새 상자? 지도를 찢어서 샤카투. 헉! 우와! 똑똑해! 아, 지도가 있네요? 와, 생각도 못했어. 지도 쓰면은 바로 샤카투 가지는구나. 대박. 어, 여러분들 없으면 어쩔 뻔했어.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여러분들이 저의 사막의 길잡이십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본인 느낌으로 하는 거야. 여기 해바라기도 있고 좋아, 여기. <clears throat> 자, 그래, 이쁘게 나올 그림이야. 딱, 자, 이렇게. 됐다. 짠! 자, 여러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여러분 연속으로 열기. 아! 자, 십칠. 내 생일은 십일월 육일이니까 십칠 초에 눌러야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팔, 칠.
된 거야? 헉, 이억이다, 이억! 아, 이억이야, 이억! 아, 일억 아니야, 일억 아니야, 일억 아니야. 아, 아니, 일억 아니야, 이번에. 이억이었어요, 이억. 구, 팔, 칠. 나와라, 나와라. 일억, 일억 안 돼. 어, 이억이다, 이억! 예, 이억이다, 이억이다. 예, 이억이다. 여러분, 일억 아니잖아요. 일억 아닌 게 어디예요? 구, 팔, 칠. 나와라. 일억 한 일억 나오면 안 돼. 오억 나왔어요, 여러분! 여러분, 오억 나왔어요! <laughs> 아, 오억 나왔어요! <laughs> 오예, 오예. 구, 구, 팔, 칠. <laughs> 나와라! 어, 이억 나왔다. 오케이, 오케이. 이제 마지막이다. 여러분, 근데 이거 무거운데 받아지나? 무거운데 괜찮은가? 구, 팔, 칠. 마지막인데. 마지막인데. 아, 일억 나온 건가? 괜찮아! 아, 여러분! 나 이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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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억, 일억 나왔어요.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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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일억, 여러분, 일억 다섯 번 아닌 게 어디, 운이 진짜 없다고? 아니야, 진짜 잘 나온 거 아니에요? <laughs> 진짜 잘 나온 거 아니에요? 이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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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억, 일억인데? 운이 없는 거라고요? 여러분, 왜 그래요? 나 잘 나온 거 아니에요? 이거 잘 나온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아, 나 너무 기뻐. 거래소가 없어서 안 되나? 그러면, 그러면 차라리 금괴를, 금괴를 창고로 옮겨서 두 개씩밖에 안 옮겨져? 아, 나 메이드 좀 모자란 것 같아. 메이드 몇 개 남았지? 아까 막, 막 써가지고. <clears throat> 거래소 메이드가 세 개네? 육억밖에 못 옮기네? 아, 환전해서 거래소, 환전하면은 돈 그냥 아무 제한 없이 넣을 수 있어요. 메이드로? 이번에 준 거? 응, 받았어요. 아, 그렇구나. 아, 몰랐어. 하나 팔고. 아, 나 오늘 배신 사겠다. <laughs> 나 오늘 배신 사겠다. <laughs> 오예, 오예, 오예. 어? 어? 어?
응? 뭐지? <clears throat> 여러분, 내가 방금 판 거 아니었어요? 환전소에서? 아, 창고, 창고. 아, 놀래라. 돈, 돈 어디 갔지 했어. <laughs> 내 돈 어디 갔지 했다. 아, 놀래라. 아, 진짜 놀랬다, 진짜. 돈 없어진 줄 알았어요. 아니, 왜 돈이 십이억이 천이백만 원이지 생각했어. 아, 진짜 놀랬어, 진짜.
버렸다네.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아, 이게, 이게 여기서 나온 거였어? 실을 몰랐어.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
후회한들 뭐하리 바보가.
나는 바보가 돼버린 걸.
아니, 이거 왜 보여주는 거예요? <laughs> 아, 바보 아닌데?
진정한 친구를 사귀.
와, 구억이다. 구억, 구십억 됐다. 구십억. 구십억이다. 구십억이다. <laughs> 여러분, 나 가진 여자야. 가진 거 돈밖에 없는 여자예요. 나 오늘 배심 살 거야, 배심. 배심 예고해야지. 여러분, 내가 다음 시간에 배심 끼고 나타나줄게. 흐흐. 오천만, 어, 최근에 구십억에 팔렸어요. 나도, 나도, 나도 구십억 정도는 가진 여자니까 구십억에 올려볼까? 팔십구억은 욕심인가? 아, 구십억? 구십억 할까? 구십억? 구십억, 구십억? 그래, 이거 하루빨리 사야 돼. 구십억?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 팔십구억은 좀 염쳤고 구십억 할까? 어? 자, 야! 아, 나 구십억에 팔아주세요. 나 배신 구십억에 팔아주세요. <laughs> 구십억. 나도 최근 거래가 구십억. <laughs> 이거 내 건데. <laughs> 이거 팔아주세요. 나 배신 먹고 싶어요. <laughs> 팔십억. 구십일억 하지마. 이거 내 거야. 나 돈 없단 말이에요. 아, 하지 마요. 왜 구십일 하지 마. 구십삼억 하지 마. 아, 왜 이거 내 건데. 여러분 하지 마. 이거 내 거예요. <laughs> 이거 내 거야. 원래, 원래, 아, 누구야? 구십억 오백만 원 누구예요? 구십억 오백만 원 누구야? 아, 왜 내 건데 오백만 원? 아, 진짜 너무하네, 진짜. 아, 구십억 오백만 원. 구십억 오백만 원. <clears throat> 누가 이기나 해보자. 나 오백만 원은 있거든? 어, 왜? 취소. 구십억 오백만 원. 구십억 오백만 원.
구십억 뺀 거예요? 어? 뺀 거예요? 구십이억 하면 팔아준다고? 구십억에 하자. 구십억 하자. 응? 구십억 하자. 요, 요즘 구십억 대세야, 구십억. 요 최근 거래가 구십억이야, 구십억. 에이, 구십억이면 한 살 수도 있어. 묵고 더블? 미쳤어? <laughs> 아, 그럼요. 아, 히로야루님은 가졌으면 팔면 안 되지. 가진 거면 추가로 얻은 건 몰라도 당연히 써야지. <clears throat> 아, 여러분, 왜 그러세요? 여러분들은, 아, 여러분들은 배신 먹으셔야죠. 나는 원체 운이 없어서 구십억에 사볼락 하는 거고, 여러분들은 운이 좋으니까 이번 주 주말에 배심 드삼. <laughs> 이번 주 주말에 배심 드세요. 알았죠? 네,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여러분들은 배심 드실 수 있어요. 내 거니까 이거 하면 안 된대, 여러분. <laughs> 이거, 이거 나랑 싸우지 말자, 알겠지? 이거 내 거야, 이거 알겠지? 이거 한 개 내 거다?